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아멘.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입니다. 좀 길죠? 어, 오늘 우리가 주일로 이렇게 예배로 모이게 되어졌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주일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어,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요. 이 그리스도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 주일의 의미에 대해서 좀 무관심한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 증거가 뭐냐면은 너무나도 쉽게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때로는 생활이 바쁠 때는 그 예배조차도 거르고 지나가면서도 별 생각이 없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니면 구원을 못 받아서 그럴까요? 아니죠. 바로 몰라서 그렇습니다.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 거예요. 어, 예전에는 제가 예전 시대를 살아본 적이 없지만은 듣기로는 교수님들이나 많은 어른 목사님께 들어보면은 뭐 육칠십 년대에는 교회 안 가면 죽는 걸로 알았대요. 그래가지고 애가 막 열이 펑펑 나도 그냥 데리고 교회로 무조건 갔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요즘은 그렇게 가르치면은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면은 아 괜찮아, 그냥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그냥 헌금만 보내면 돼. 심지어는 그 온라인 성도를 뭔가 오히려 부추기는 그런 성향들도 나오는 걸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되어지거든요. 분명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다음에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있게 하셨는데요. 그 광야에서 무엇을 가르치셨어요? 저번 주 우리가 봤지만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계시한 게 무엇입니까? 성막을 만들으라는 거죠. 그 성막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그들이 하나님 자녀다운, 하나님 백성다운 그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이나 가르치신 것입니다. 교육하신 것이죠. 그래서요, 광야를 학교라고도 하고요, 오늘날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중요하죠. 이 주일의 개념 속에는 교회, 곧 새 언약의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모세가 사십 일간 이제 시내산에서 얼마나 좋았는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요. 어, 일부러 금식을 그 결단하고 금식 기도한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뭔가 좋은 게 있어도 배고픈 거 뭐 한두 끼는 참을 수 있어도 지나면은 그거 이 식욕을 억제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릴 만큼 하나님과의 교제가 좋았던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 하나님의 계시가 이 막바지에 흐르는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느냐? 바로 다시 한번 안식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거예요. 이미 출애굽기 십육 장과 이십 장에서 상세하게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세 번째나 세 번이나 반복하셔서 또다시 이것을 언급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막을 제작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큰 일이죠. 앞으로 광야 사십 년을 앞두고. 하지만 그러한 큰 일을, 그 막중한 사역을 진행시켜야 한다고 할지라도 안식일만큼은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는 것을, 그 진리를 다시 한번 보여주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냐? 그 어떤 것도 하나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 자녀에게 있어서, 성도에게 있어서 주일 성수는 뭐예요? 합리화될 수 없다는 것이죠. 안식일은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 곧 오늘 말씀에 오면은 죽고 사는 그 생사 여부와도 지켜야 되는 아주 중요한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아, 그런데 이거는 율법 아니에요?
이거 구약의 율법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영원하게 대대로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 안식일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는 이제껏 이 애굽의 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배고프면 먹이시고, 뜨겁다고 하면 가려주시고, 춥다고 하면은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보살펴 주신 그 하나님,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이면서도 명령이죠. 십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를 위한 안식일이 아니래요. 언젠가부터 안식일이 우리를 위한 게 돼버렸어요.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기준으로 오늘은 드리고 안 드리고 선택하는 그런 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의 안식일을 지켜라. 이는 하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됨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여러분, 표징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시기 위한 표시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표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뭡니까? 안식일의 주인된 그 하나님의 날을 도적질하는 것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안식일은 동시에 뭐예요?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사랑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백성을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식일 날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나그네 된 자, 이방인, 심지어는 동물들까지도 그 휴식을 취하는, 모든 피조물이 휴식을 취하는 시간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표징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뭡니까? 어, 이 구약에 보면은 여러 가지 표징이 나오죠. 이제 창세기 육 장에 보면은 이제 홍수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다시는 내가 이 홍수로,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구원의 표시로 무엇을 주세요? 무지개를 허락하시죠. 그것이 너에게 표징이 되리라. 그럼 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언약 백성이라는 증거로 할례의 표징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할례를 통해서 내가 택한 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언약의 표징이죠. 그러면서 이 안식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복주시는 성도의 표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뭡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통받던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끌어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그 약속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오늘 말씀과 같이 거룩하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좀 긴데요. 어, 마지막 절만 읽으면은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형벌보다는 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근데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당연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을 가지고 원하시는 삶을 살 때 그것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또한 결국 뭡니까? 이는 이것을 위해, 이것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당신을 사랑하고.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안에 있을 때, 은혜 안에 있을 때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죠. 그거 깨닫게 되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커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여호와를 뭐해라? 사랑하라. 그렇죠? 우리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정말로 우리가 갚을 수 없는 너무나도 커다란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께요. 그래서 우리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은혜 가운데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커지면 커질수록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돼요. 나의 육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그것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게 어디 나와 있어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주의하고 묵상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또한 이웃을 사랑하도록 교훈하고 있죠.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원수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했, 사랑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죽어가는 그런 영혼들을 놓고도 기도해야 되겠지만은 때로는 성경에 보면은요, 정말로 굶주리고 배고프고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돕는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도 그 일을 행하셨거든요. 이것은 우리가 뭔가 구제로서 구원받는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이 사랑을 아낌없이 심지어는 원수께까지도 베풀 수 있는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 두 가지 사랑의 실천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성화의 핵심이에요. 성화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잖아요. 주님을 닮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간 연단은, 진짜 연단 받았죠. 연단을 이겨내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양육받은 것은요, 하나님의 이와 같은 놀라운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로 주의 백성들이 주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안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이죠. 안식일이라는 말 뜻은, 어, 단어의 뜻은 뭐예요? 일을 멈추다는 뜻이죠. 휴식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뜻의 동사 사바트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쉬실 이유가 없잖아요. 곤비치도 피곤치도 않으시는 분인데, 지치지도 않으시는 분이신데요. 근데 왜 쉬셨을까요? 바로 죄의 결과로 하나님과 단절되어져서 종일토록 땀을 흘려야만 먹고 살 수 있게 되어진 인간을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노동이라는 것은 물론 아름다운 거죠. 바울도 그 노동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끊임없이 바울 서신에서 증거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 노동이라는 것이 사실은 죄의 결과로 온 거예요. 원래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는 어땠어요? 그 에덴 동산에서 오직 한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정복하고 다스리며 하나님의 것을 마음껏 누리는, 그래서 일하지도 않아도 됐죠. 땀을 흘리지 않아도 됐습니다. 근데 죄의 결과 뭐예요? 종시토록 땀을 흘려야만, 그렇죠? 먹고 살 수 있게. 그 죄의 결과로 우리는 지금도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이 노동을 계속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이 안식일을 통해서 이 거룩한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별하셔서 이제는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서는요, 땀을 흘릴 필요도 없고요. 뭐 연단, 고난 있습니까? 없어요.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참 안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언제요? 이 주일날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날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천국의 안식을 미리 맛보는 것이 바로 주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안식일을 지킬지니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라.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이 더럽힌다는 말은 뭡니까? 상처를 입히다, 욕되게 하되 약속을 어기다는 뜻이거든요. 이 하나님과의 약속인 표징인 이 날을 더럽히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서 생명을 끊어지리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야, 이거 봐, 구원에서 떨어질 수 있잖아. <laughs> 이거 봐, 안식일 안 지키니까 하나님이 이 생명에서 끊어져 버린다잖아. 그래서 이것을 증거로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뭘 말하냐면요, 바로 영적인 생명의 단절을 말해요. 뭐냐면은 인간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끝없는 깊은 교제 속에, 사귐 속에, 그 안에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형상으로서 영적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게 되어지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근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졌을 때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러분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은. 그래서 뭡니까? 예배를 떠나게 되어지면은, 이 교회의 축복을 떠나게 되어지면은 어떻게 된 겁니까? 도와줄 수 있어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물론 하나님이란 자녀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겠죠. 하지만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육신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너무나 놀라운 이런 은혜의 말씀을 이 모세가 받고 있는데요. 그 다음 장에 나오겠지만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하고 있었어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모세가 없어지니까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영적 지도자가 없어져 버리니까요. 다시 야, 불안하다. 우리를 인도하신 거는 누구다? 금송아지다. 그래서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또 그렇게 옆에서 대언하던 그 아론이 또 열심히 또 자기의 옛 전문성을 발휘해가지고 온갖 금을 다 받아가지고 그걸로 성막 만들라고 했는데, 그거 가지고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막 서로 막 취하고 막 아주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을 보거든요. 여러분, 그걸 볼 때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 못 받았구나 라고 생각되어집니까? 아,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서 그렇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까? 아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막을 통해서 말씀 중심으로 그들을 자녀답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그래서요, 정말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큰 안식일이다. 두 번 반복해줘. 이건 강조하는 거예요. 뭡니까? 철저히 주 안에서 안식하는 날로 이 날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을 말씀하고 있죠. 영원한, 영원하다는 말은 뭐예요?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영원하다는 것은 지금도 여전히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예외 없이 공통적으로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이죠. 우리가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평안과 휴식을 누리면서요, 장차 임하게 될 영원한 안식에 참여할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십칠 절에 보면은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니, 우리가 앞에서 나눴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엿새 동안 창조하신 것을 기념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구속에 대한 감사로. 그래서 우리가 왜 안식일을 지금은 일요일로 지킵니까? 원래 토요일날 지키는데 그거 가지고 막 싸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거 이 문제로 인해서 이단된 곳이 굉장히 많아요. 어, 교리적인 문제도 있겠지만은 이 날을 이제 절대 놓지 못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 안식일을 뭐 어느 날 지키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날이 아니면은 다 틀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이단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 사람 가운데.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잖아요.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을 베푸신 그 주님께서 그날 부활하셨잖아요. 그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토요일 다음 날에 일요일을 주일로 영광 돌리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그래서 우리는 오늘날 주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죄의 사망으로부터 해방받은 그 구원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주일의 의미요 참된 안식일의 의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주일로 드리는 것이 이 구약의 안식일의 그 의미를 그대로 이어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뭐다? 너희에게 영원한 표징이 되리라. 표징이 뭐라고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표시가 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 보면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지키다는 사마르예요. 사마르예요. 그 히브리어로. 그 뜻이 뭐냐면은요, 가시 울타리로 굴레를 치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가시 울타리가 어떻습니까? 양들은요, 시야가 어두워요. 그렇죠? 밤에 더 못 봅니다. 그래서 이제 지 길로 막 가요. 그러다가 가시덩굴에 찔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프지만은 보호받는 거예요. 그렇죠? 아프지만은 내가 뭔가 제어받는 것 같지만은 그게 안전한 거예요. 그리고 외부에서 이 양을 노리는 늑대는 어떻게 할까요? 그 가시를 넘고 싶지만은 넘을 수가 없어요. 왜? 따가우니까, 찔리니까. 바로 이 안식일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이 마치 우리에게 가시 울타리로 하나님이 둘레를 쳐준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바로 우리의 양, 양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심히 돌본다는 뜻입니다. 안팎으로 보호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안식일에도 이렇게 하나님은 어떻게 지킬 것을 말씀하시느냐. 이후에 뭐 제사장이 그 제사장복을 어떻게 간수해야 될지에 대해서 많이 쓰여져 있거든요. 이 앞에 보면은 레위기도 보면은 그와 같이 정성껏 이것을 지킬 것을 하나님께서 명하시고요. 이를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이 안식일을 위해서 출애굽기 이십 장 구 절에 보면은 육 일 동안, 남은 육 일 동안 모든 힘과 모든 노력과 모든 최선을 다 힘써서 그 일을 행하고 정말 칠 일째 되는 안식일 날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지킬 것을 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는 안식일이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겔 사십육 일 절로 삼 절에 보면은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예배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안식일은 뭐예요? 주일의 모형임을 우리는 보게 되었고요. 또한 영원한 안식의 예표임을 우리는 나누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래서 이러한 주일의 의미를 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잖아요. 우리가 알았잖아요. 깨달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날을 거룩히 지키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본분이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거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무엇을 합니까? 말씀을 듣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무엇 합니까? 기도합니다. 찬양도 곡조 붙은 기도잖아요. 우리의 고백이잖아요.
우리가 무엇으로 거룩하게 됩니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되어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무렇게나 살길 바라지 않으세요. 왜요? 누구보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의 핏값으로 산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기를 원하시거든요. 그 시작이요, 그 근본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안식이 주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며, 정말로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순간에도 지금 밖에서는 이제 이 십계명, 이 모든 율법의 기본이요, 그렇죠? 모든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이 근본, 이 구원의 축복인 이 십계명을 가지고 이제 두 돌판을 받고 있는 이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잠깐 그냥 놔뒀더니, 잠깐 놔뒀더니 뭐 하고 있다고요? 금송아지 섬기고 있다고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이 예배를, 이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판단해야 될까요? 정죄해야 될까요? 구원 못 받았다고 생각해야 될까요? 아니죠. 정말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며 강권하며 정말로 그들을 가르쳐서 다시 예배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죠. 그것이 성도에게 맡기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며 참된 예배 축복을 통하여서 거룩하게 되어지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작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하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서 참된 쉼을 얻으며 참된 안식을 누리며 참된 영광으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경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이 주일이 무엇인지 안식일이 무엇인지 깊이 새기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